자, 곤도라 토크. 예!
곤도라
오늘의 주제. 여기 솔로 두 명이 너무 외로워요. 우리는 왜 여자친구가 없을까요?
살라
여자친구 주세요.
살라
미남 변신해야 돼.
살라.
자, 우리 기령군은 왜 여자친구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?
안 만들고 있습니다.
아, 안 만들고 있습니다. 이, 언제든지 만들 수 있는데 안 만들고 있는 거죠.
아, 아.
줄 서 있죠.
줄은 어디 서 있죠?
저희 지상 지상 예.
실버? 오렌지, 뉴 오렌지? 줄 잘, 줄 서야 돼요.
지상에 줄, 줄 서 있는
문서 있어.
우리 용평에 있는데 지산에 줄 서 있으면 어떡하나.
사람들이 다 지금
우리 길주 씨는 어때요? 왜 여자친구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?
네. 만들 수가 없습니다 요즘.
왜 만들 수가 없죠?
글쎄, 소개팅도 안 들어오고 선도 안 들어오고.
왜 안 들어온다고 생각합니까?
시댕이 좀 맞나 봐.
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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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
시댕이도, 시, 시, 시댕이도 나름 팀장인데 말이야. 어?
오.
김희영 팀장인데 아무나 만나겠어?
김미영 팀장.
팀장 됐어?
와, 팀장이에요? 아, 몰랐네.
음,
김희영 팀장을 몰라? 우리 기령군은 어느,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 어떤 스타일입니까?
걔 아직 동아오스카 다니잖아.
전 착하고
형이 그 김미영 팀장이라고 옛날에 정형돈 노래
착하고
이쁘면 돼요.
나왔던 김미영 팀장이라고 있어요.
착하고 이쁘면 됩니다.
그 문자 스팸 문자 보내면 김미영
최상의 조건이네요. 그렇죠.
아,
팀장이라고 맨날 나오는
우리 길주 씨는 이상형이 어떻게 됩니까?
저요? 작고 귀여운 여자들 좋아해요.
작고 귀여운 여자.
딱 나.
한지민. 아, 요즘 한지민 너무 이쁘던데.
자꾸 귀여운 여자 있어.
한지민은 원래 이뻤, 한지민은 원래 이뻤습니다. <laughs>
안호봉. 자꾸.
작기만 하죠?
그냥 작고 작기만.
<laughs> 우리 기령군 언제부터 여자 만날 계획이세요?
저 네, 시즌 끝나면 바로 예.
언제든지 만날 수 있으니까. 시즌 끝나면 바로.
시대 끝나면?
아. <laughs>
시즌 끝나면 바로.
네.
지산에 줄 서 있는 애들 바로.
네.
부럽습니다.
아무나 주워오면 됩니다.
아, 아무나 주면 되겠어요?
와.
이쁘고 착한 애 주워야지. 아,
키 큰 여자 좋아하냐?
자주 여자.
아, 잘생긴 얼굴 보여주려고 또 짰어요.
아, <laughs>
두 번째 토크, 기령이는 과연 잘생겼을까?
아.
우리 패널, 패널, 패널분들 어떻게 의견 주세요.
자, 투표, 투표 시작, 투표 시작.
기령이는 잘생겼다고 생각합니까?
콜.
콜, 네, 콜 한 명 나왔습니다. 저 세리 씨, 유기령 씨가 잘생겼다고 생각합니까?
잘생겼지.
잘생겼습니다. 두 표.
잘생겼다고 아주 강하게 생각합니다.
잘생겼다. 강하게 생각합니다. 역시 모든 분들 만장일치로 유기령은 잘생겼습니다.
이모, 이목구비가
예.
여자 구, 여, 여자 구함.
뚜렷하고
<laughs> 시즌 끝나고 이쁘고 착한 애 있을까요?
밑에다 써야지, 까서. 어.
키 안, 키 안 크고.
키 안 크고, 그렇지.
키 안 크고 있을 겁니다.
전화번호 이제 싹 뜨겠죠, 이제 밑에?
전화번호 있습니다. 공일공 점점점점점점점.
어, 여기서 짜짜짜짜.
네.
조만간 끝나고.
조만간 끝나고.
끝나고. 멋있다.
부럽습니다.
부럽다.
어, 다 왔네요.
끝.
다음, 다음 토크 주제는 문길주 왜 내가, 왜 내가 번개 참석하면 다들 안 오나. <laughs> 그 주제로 한번.
아, 진짜?
거기에 내가 참석한다 그러면 다 바쁘다 그래.
끝.
<laughs>